오늘은 5월 27일 업로드된 영상을 통해서 검토했었던 서울반도체의 자회사인 서울바이오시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바이오시스는 LED 칩 제조 및 판매를 주 사업 목적으로 2002년 1월 25일에 설립되었습니다. 일반 조명, IT, 자동차, UV 등 광범위한 분야에 적용되는 다양한 종류의 LED 칩을 연구개발, 생산, 판매하는 기업입니다. 2013년 7월 9일 서울 옵토 디바이스 주식회사에서 서울바이오시스 주식회사로 사명을 변경했습니다. 서울바이오시스는 2020년 3월 6일 코스닥 시장에 상장했습니다. 회사의 최대 주주는 서울반도체이고 특수관계자들과 함께 전체 지분의 63.57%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20년 3월 말 현재 유통 주식수는 3,822만 주입니다. 2017년 말 차입금 상환을 위해 한 차례 유상증자를 한 내역이 있고 2020년 상장하면서 206만 주의 신주를 발행했습니다. 주당 발행가액은 7,500원이었습니다. 20년 3월 유상증자 자금 조달의 목적은 시설자금 83억 1천만 원이었고 기타 자금 62억 4,347만 원이었는데 기타 자금은 연구개발비 사용 목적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상장 전 기간인 2018년과 2019년에는 한 주당 각각 39원과 38원씩 배당을 한 내역이 있습니다. 현금 배당 성향은 2018년에 26.4%, 2019년에 25.9%였습니다. LED 업계 시장조사 기관인 LED 인사이드의 2018년 8월 리포트에서 LED 칩 제조사들의 상위 업체들의 매출 추이와 시장 점유율을 발표했습니다. 이에 따르면 서울바이오시스는 전세계 4위에서 5위 수준의 시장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UV 시장의 경우에는 연결 매출 기준으로 시장 점유율을 추정하는 경우 전세계 시장 점유율 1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현재 자료는 2017년과 2018년 집계 자료인데 서울바이오시스에 따르면 최근 조사에서도 시장 점유율 1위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20년 1분기 말 현재 종속기업 현황을 보면 미국의 센서 일렉트로닉 테크놀로지 법인과 베트남의 서울반도체 비나법인이 있습니다. 미국 법인은 연구개발 법인이라 규모가 적고 베트남 법인이 LED 패키지 제조 업무를 담당하며 1분기 말 현재 자산 총계는 3,442억 원 수준입니다. 20년 1분기 매출 비중은 개별 기준으로 한국 본사와 베트남 법인이 각각 49%씩을 차지하고 있고 연구개발 매출은 2% 수준입니다. 20년 1분기 평균 가동률은 85% 수준으로 전년도 1분기에 비해 13% 수준 상승했습니다. 2018년에는 매출액 3,864억 원 수준, 2019년에는 매출액 3,506억 원 수준이었습니다. 20년 1분기에는 869억 원 수준입니다.
2018년과 2019년 분기별 평균 매출액은 각각 966억 원 수준, 876억 원 수준입니다. 2019년에는 2018년에 비해 9.3% 수준 감소했고 20년 1분기에는 2019년 분기 평균 실적에 비해 0.9% 수준 감소했습니다. 그런데 19년 1분기 실적과 비교해보면 전체적으로 10.3% 수준 증가했습니다. 제품, 상품, 용역 매출이 모두 증가한 것으로 나타납니다. 손익계산서를 보면 20년 1분기에는 19년 1분기에 비해 매출액은 10.3%만큼 증가했는데 매출원가는 0.8% 수준밖에 증가하지 않아서 매출총이익이 90.9% 수준 증가하면서 매출총이익률은 18.2% 수준을 달성했습니다. 또 19년 1분기에는 영업손실이 발생했는데 20년 1분기에는 영업이익률 3.1%를 달성했습니다. 매출액 대비 판관비 비율을 보면 19.6%에서 15.1%로 감소했습니다. 20년 1분기 판관비는 전체적으로 23억 원 수준, 비율로는 14.9% 수준 감소했는데 이 중 경상개발비가 25억 원 수준 감소하면서 수익성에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연구개발비 지출 내역을 보면 20년 1분기에 매출액 대비 10.5% 수준을 지출했습니다. 2018년과 2019년의 비율인 매출액 대비 12.8%에 비해 감소한 것이 확인됩니다. 서울바이오시스의 지적재산권 등록 현황을 보면 특허 5,041건을 포함해 총 5,556건이 등록되어 있습니다. 20년 1분기 말 자산총계는 6,029억 원 수준으로 코스닥 시장 상장 전인 전기말 대비 4.1% 수준 증가했습니다. 상장으로 인해서 자본총계는 8.5% 수준 증가했습니다. 재무 비율을 보면 20년 1분기에는 19년 말에 비해서는 개선된 상황입니다. 그런데 유동성 측면에서 순유동부채 상황이고 부채 비율도 감소하기는 했지만 여전히 200%에 가깝습니다. 순차입금 비율은 전기 말에 96.64% 수준에서 88.14% 수준으로 감소했습니다. 회사에서는 유동성을 순차입금 비율로 관리하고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순차입금은 차입금 총계에서 현금을 차감한 것인데 이것을 자본금으로 나눠준 순차입금 비율을 100% 미만으로 관리한다고 합니다. 검토 내용 정리하겠습니다. 서울바이오시스는 서울반도체의 자회사로 서울반도체가 특관자들과 함께 20년 3월 말 현재 서울바이오시스의 전체 지분 중 63.57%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20년 3월 서울바이오시스는 코스닥 시장에 상장하면서 자본 총계는 8.5% 수준 증가했습니다. 20년 1분기에는 19년 1분기에 비해 10.3% 증가한 매출액 수준인 869억 원을 달성했습니다. 19년 1분기에는 비교적 심각한 영업이익률 마이너스 9.1%를 기록했었습니다. 매출총이익률은 18.2%이고 영업이익률은 3.1%를 달성했습니다. 영업이익 달성에는 판관비 비율이 감소한 것도 일조했는데 판관비 감소에는 경상개발비 감소가 가장 큰 원인이었습니다.
20년 1분기 말 유동비율은 54.5%, 당좌 비율은 30.9% 수준입니다. 2017년부터 2019년까지의 재무자료를 봐도 매년 유동비율이 100%를 초과하고 있지 않습니다. 회사에서는 매입채무의 지급기한을 조정해가며 유동성 관리를 해오고 있는 것으로 보이며 전체적으로 순차입금 비율을 100% 미만으로 관리하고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20년 1분기 순차입금 비율은 코스닥 상장으로 인해 감소해서 88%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신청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을 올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고맙습니다.